경북 곳곳에 흩어져 있던 일일구 항공팀과 화학구조팀, 구조견팀이 포항에서 하나의 조직으로 뭉쳤습니다. 공중, 육상, 수중에서 어떤 종류의 사고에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집중호우로 포항 형산강이 범람한 상황. 드론은 하늘에서, 수중 드론은 물속에서 실종자 수색에 나서고 다이버는 본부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실종자를 찾습니다.
현재 수심, 수심 말해주기 바람.
실종자 위치가 확인되자 곧바로 최신 소방헬기가 출동합니다. 구조요원이 강으로 뛰어들어 실종자를 헬기로 끌어올리고 물살이 센 곳에서는 헬기가 튜브를 당겨 실종자를 안전지대로 옮깁니다. 수색견 하늘이와 승리도 수풀을 헤치며 실종자 수색에 힘을 보탭니다. 지난 칠월 임무를 시작한 경북소방본부 일일구 특수대응단의 훈련 장면입니다. 헬기와 각종 특수 차량을 갖춘 특수대응단은 포항 기계면에 자리 잡고 있어 포항 대구 고속도로 등 동해안 사고 현장에 신속하게 출동할 수 있습니다.
경북에 있는 원자력 시설이나 화학물질 사고 같은 특수 재난 대응에 특화된 대응 조직이라고 보면 됩니다.
헬기가 대구에서 포항으로 전진 배치되면서 울릉도 응급 환자도 예전보다 더 빨리 육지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게 됐습니다. 최신형 헬기 두 대와 각종 특수 차량, 그리고 정예 인력을 갖춘 일일구 특수대응단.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우리 곁에서 이십사 시간 출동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MBC NEWS 이규설입니다.